6.5cm고 이 핀을 담을 비닐 가방 제작 중입니다. 자, 이제 검정호수를 그렇죠? 삼지창 34cm. <laughs> 이거 자동으로 해주는 거 팔던데.
아버지가 생전 사나면.
33cm네.
33이니까 조금 더 넓혀야 돼.
조금 더 넓혀 요 근육으로 하면 되겠는데. 근육이 참 너무 뒤로 갔다 이게 근육이.
저렇게 밑거름을 넣고 그 다음에 로타리질을 하고 검정호수를 깔고 그 다음에 비닐을 깔고, 자, 부직포를 이제 전체적으로 부직포를 깔고 그 다음에 자, 여기 관수호수 보이시죠? 검정 관수호수 이렇게 네 줄 이렇게 깔았습니다. 자, 여기 8m 하우스인데 가운데 세 칸이 1m 90씩 세 칸, 양옆에가 1m 10cm씩 양옆에 한 칸씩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가운데하고 옆에 이렇게 골을 안 파고 저희는 이렇게 플랫하게 반듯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했어요. 그 이유는 일하기가 편해서겠죠. 구루마나 뭐 관리기나 뭐 이런 기계들 왔다 갔다 하기도 훨씬 더 편하고 높이도 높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도 유리할 것 같고요. 그래서 골을 안 파고 이렇게 평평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